세아가 뭐 하고 있어? 저녁은 먹었니?
아니요, 저녁 안 먹었어요.
지금이 몇 시인데 아직 저녁을 안 먹었어?
저 요즘 다이어트 중이라서 저녁은 매일 안 먹어요.
아니, 너가 뺄 살이 어디 있다고 다이어트를 해? 지금도 날씬하구만.
제 몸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요즘 예전에 입던 옷도 안 맞아서 스트레스 많이 받거든요.
옷이야, 내가 사줄게. 결혼하고 살다 보면 조금 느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야. 괜히 살 뺀다고 저녁 굶고 그러지 마라.
어머님, 이제는 제가 다이어트 하는 것까지 간섭하세요? 제가 알아서 한다니까요?
간섭하는 게 아니고 나는 걱정되니까 그렇지.
괜한 걱정하지 마세요. 사실 제 걱정하시는 게 아니라 남편 밥 안 먹였을까봐 걱정하시는 거잖아요?
꼭 그런 것만은 아니야. 너도 내 며느리면 가족인데 걱정을 안 할 수가 있니? 앞으로 아이도 가져야 하는데 건강하게 잘 지내야지.
어머님이 사사건건 이렇게 간섭하시고 잔소리하시는 바람에 제가 정말 답답해 미치겠어요.
그걸 왜 간섭이라고만 생각해? 내가 가족으로서 당연히 너한테 할 수 있는 이야기 아니냐?
저희는 저희대로 알아서 살 거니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며느리라고 전부 시키는 대로 고분고분 말 듣는 시대가 아니니까요.
그래, 알았다. 작년 봄에 아들이 결혼했는데 며느리가 저를 너무 경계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요즘 애들이 자기 할 말 다 하고 당당한 성격이구나 생각했었는데 거의 일 년이 다 되도록 절대 마음을 열지 않고 한결같이 찬바람이 쌩쌩 부네요. 성질 같아서는 저도 한마디 따끔하게 하고 싶지만 그러다가 괜히 아들 부부 사이가 안 좋아질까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참고 있었어요. 그렇다고 자주 오라가라 한 것도 아니고 며느리한테 전화하라 연락해라 강요한 적도 없어요. 목소리 듣고 싶으면 제가 먼저 전화하면 되니까 쓸데없이 잔소리 한 적도 없었는데 그때마다 저런 반응이라서 많이 속상해하고 있었죠. 제가 하는 말이 모두 잔소리로 들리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아들 부부와 인연 끊고 남남으로 지낼 수는 없는 일 아닙니까? 반찬도 만들어서 보내주고 때 되면 종종 선물까지 보내줬는데 고맙다는 소리는커녕 이런 거 보내지 말라고 타박이나 하더라고요. 얘야, 내가 엊그제 택배로 반찬 좀 보냈는데 그거 받았니?
네, 받았어요.
언제 받았어? 받았으면 받았다고 말이라도 해야지. 그거 반찬이라서 빨리 냉장고에 정리해서 넣어야 돼.
어제 받았어요.
밑반찬은 냉장고에 넣어놓고 곰국이랑 육개장 끓인 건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하나씩 녹여서 먹으면 된다.
아직 택배 박스를 뜯지도 않았어요.
뭐라고? 그거 다 상할 텐데 빨리 정리해서 넣어야 돼.
앞으로 다시는 반찬 보내지 말아주세요.
대체 왜 그러니? 너희 둘 다 맞벌이 하느라 바쁘고 반찬 해먹을 시간도 없잖아. 그래서 내가 일주일마다 반찬이랑 국해서 보내주려고 하는 건데 왜 보내지 말라는 거니? 너도 편하고 좋잖아.
어머님이 그런 거 안 보내주셔도 저희 알아서 잘 먹고 잘 살아요. 굳이 왜 보내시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어머님이 해주시는 음식이 제 입에 맞지도 않고 항상 처치곤란으로 냉장고에 쌓여있단 말이에요.
그래도 재상이는 잘 먹을 텐데. 아들한테 물어봐서 너가 좋아하는 반찬도 만들어서 보냈는데 그렇게 입에 안 맞니?
어머님 간이 저랑 좀 달라서 먹기 좀 그래요. 저는 그냥 마트에서 파는 반찬 사다가 먹으면 되니까 보내지 않으셔도 돼요.
재상이한테 들으니까 요즘 아침은 아예 안 먹는다면서?
네, 요새 다들 바쁜데 누가 아침을 챙겨 먹어요? 출근하면서 간단하게 커피 사 먹으면 그만이죠.
근데 재상이는 어려서부터 아침은 꼭 챙겨서 먹었어.
제가 집에서 놀고 먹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새벽같이 일어나서 아침을 차려주겠어요? 저도 늦게까지 야근하고 새벽같이 일어나서 출근하느라 아침까지 매번 챙길 여력은 없다니까요.
그래서 내가 바로 데워서 먹을 수 있게 일 인분씩 따로 포장해서 보냈잖니. 국도 한 번 먹을 만큼 반찬도 한 번씩 먹을 수 있게. 밥이야 뭐 요즘 즉석밥 있으니까 전자레인지에 돌려서라도 차려주려무나.
배고프면 남편이 알아서 먹던지 하겠죠. 어머님은 왜 매번 부탁드리지도 않은 일을 하시는 건지 이해를 못하겠어요. 저도 너무 귀찮고 어머님도 솔직히 귀찮으실 거 아니에요?
내가 내 아들이랑 내 며느리 먹이려고 보내는 건데 귀찮을 일이 뭐가 있니?
아무튼 앞으로는 보내지 말아주세요.
시댁에서 주는 건 뭐든지 다 싫다 이거냐?
네, 필요 없어요.
알겠다. 그럼 너 말대로 할게.
괜히 이런 말하는 저도 마음 불편하니까 앞으로는 진짜 보내지 말아주세요.
요즘 시대가 많이 변했다는 건 어렴풋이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저는 그냥 신경 써서 잘해주면 좋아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나 봐요. 며느리한테 저런 소리를 듣고 며칠 동안 맥이 탁 풀려서 힘이 빠져 있었더니 남편이 그런 제 모습을 보고 무슨 일이냐고 묻더군요. 말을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속상한 마음에 사실대로 이야기했고 남편은 며느리와 제 카톡을 보더니 화가 머리끝까지 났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아들을 믿고 아들이 전부 알아서 잘하겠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째 여자 보는 눈은 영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제 남편은 이제 우리한테 며느리는 없는 거나 다름없다고 이야기했고 아들에게까지 전화를 걸어서 네 엄마가 이런 소리 듣게 만드냐고 한심한 자식이라 화를 냈습니다. 시부모가 이 정도로 화를 내면 며느리가 전화해서 죄송하다 사과라도 할 줄 알았는데 며칠이 지나도 전혀 그런 기미도 없더군요. 참 대단한 아이구나 생각해서 저도 이젠 포기하고 남처럼 대하기로 했습니다.
어머님, 지금 바쁘세요?
아이고, 이게 누구셔? 바쁘실 텐데 무슨 일로 연락까지 먼저 주셨어?
어머님 그러지 마시고요. 저희 집 부동산에 내놓으셨어요?
그래, 어제 그냥 싸게 전세로 내놨지. 너가 시댁에서 받는 건 뭐든지 싫다고 했잖니. 그동안 우리가 사준 집에서 살면서 얼마나 몸서리치게 싫었겠어? 너희들 편하게 잘 살길 바라는 마음으로 집을 사준 건데 내가 생각이 짧았다. 이제 그 집 나가서 너 마음대로 얼마든지 좋은 집 얻어서 살아.
아니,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이 집 들어와서 산 지 얼마나 됐다고? 혼수고 뭐고 전부 다 이 집에 맞춰서 한 건데 갑자기 이러시는 게 어디 있어요?
그건 내가 알 바가 아니잖니. 혼수도 내가 해오라고 한 것도 아니고 너 편하려고 산 거 아니냐. 정 그 집에서 살고 싶으면 부동산 가서 정식으로 전세계약서 쓰던가.
저희가 갑자기 그런 돈이 어디 있어요? 결혼할 때 집 해주기로 하셔서 결혼한 건데 이제 와서 이러시는 건 계약 위반이에요.
너 나랑 계약한 거 있어? 나는 그냥 내 아들 편하게 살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집을 해준 것뿐이야. 근데 시댁에서 아무것도 받고 싶지 않다고 너 입으로 직접 말했잖아. 너 하자는 대로 하겠다는데 대체 뭐가 그렇게 불만이니?
알겠어요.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지 알겠으니까 적당히 하세요. 어머님이 보내주시는 반찬으로 아침도 차려줄 테니까 이쯤 하고 그만하세요.
아니야, 나도 생각해봤는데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반찬 만들어서 보냈나 싶다. 내가 다 큰 아들 반찬까지 챙겨주면서 유난 떨기도 싫고 어차피 너도 다이어트 하니까 저녁도 안 먹는다면서 앞으로 너희가 어디서 어떻게 살던지 하나도 상관 안 할 테니까 쓸데없이 이렇게 연락하지 말고 알아서 잘 살아봐.
어머님, 진짜 유치하게 이러실 거예요? 이제 와서 집 뺏어가면 저보고 어떻게 하라고요?
뺏어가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처음부터 그 집은 내 집이고 돈만 안 받고 너희들한테 빌려줬을 뿐이지. 계속 살고 싶으면 정식으로 전세 계약을 하던가. 너 맘대로 간섭 안 받고 살고 싶으면서 집은 내 집에서 살아야 하는 이유라도 있니?
제가 잘못했어요. 잘못했다니까요? 앞으로 남편 밥도 잘 챙겨줄 테니까 이쯤에서 그만해주세요.
그만하긴 뭘 그만해? 내일도 집 보러 한 사람 찾아온다고 하니까 너희도 빨리 새로 살 집 구해서 짐 빼고 이사 나가라. 설에도 내려올 필요 없고 내 아들한테도 똑같이 전해줘. 앞으로는 너희들 맘대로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아.
진짜 이러실 거예요?
나는 좀 바쁜 일이 있어서 이만 이야기하자. 집은 하루라도 빨리 빼주고 앞으로 웬만한 일 아니면 연락하지 마. 나도 부고 소식 아니면 너한테 연락 안 할 테니까.
어머님!
그렇게 저희는 아들 부부를 집에서 내쫓고 그 집을 전세로 줘버렸어요. 결혼하고 그동안 안부 전화 한 번 없다가 집에서 내쫓길 처지가 되니까 매주 주말마다 찾아와서 잘못했다고 빌더라고요. 솔직히 아들까지 내려와서 용서해달라는데 순간 마음이 약해질 뻔했지만 저보다 남편이 더 화를 내고 아들 며느리 부부를 쫓아버렸습니다. 워낙 전세를 싸게 내놔서 그런지 일주일도 안 되어 집은 계약되었고 아들네 부부는 가진 돈이 없어서 간신히 원룸 구해서 이사갔어요. 부모 도움 필요 없고 알아서 잘 살 수 있다고 했으니까 얼마든지 스스로 잘하겠죠. 공짜 집은 갖고 싶은데 안부 전화 좀 했다고 잔소리 하지 말라 화를 내는 건 앞뒤가 하나도 안 맞는 일이잖아요. 시댁 간섭 받고 싶지 않으면 시댁 신세도 지지 말아야죠. 아들까지 몇 년 안 볼 생각으로 쫓아냈으니 둘이서 고생 한번 해봐야 정신을 차릴 겁니다. 아직은 긴가민가 하겠지만 일 년 이 년 지나도록 돌아오란 말 없으면 뭔가 잘못됐구나 싶겠죠. 그때 가서 뒤늦게 후회하고 눈물 콧물 흘려봤자 그딴 며느리는 필요 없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